B2의 길이를 구하시오. 이 길이를 구해달라는 게 목표인데요. 내심에서 변까지의 거리는 같죠. 내심에서 변까지의 거리는 수직으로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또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. 각의 2등분이죠. 여기는 각의 2등분이 됩니다. 내심은 어떻게 나온 거예요? 각의 2등분에서 나온 거죠. 이거를 뭐 네모 네모라고 했을 때 그럼 이렇게 합동, 이렇게 합동, 이렇게 합동이 되겠습니다. 그럼 이 길이를 우리는 x라고 한번 놔볼게요. 그럼 여기는 뭐가 됩니까? 9 빼기 x죠. 그럼 요거는 요게 합동이니까 얘가 합동이니까 얘가 9가 전체가 9였으니까 여기 x면 여기 당연히 이쪽 반대편은 9 빼기 x가 되겠죠. 그래야지 두 개 더해서 9가 될 것이고 합동이니까 여기는 뭐가 돼요? 여기는 9 빼기 x가 되겠고요. 여기는 x겠죠? 그럼 여기는 7 빼기 x가 나오죠. 7 빼기 x가 나오고 여기도 뭐가 나와요? 7 빼기 x죠. 그러면 이거와 이걸 더한 게 몇이 나와야 됩니까? 6이 나와야 되겠다라는 거죠. 두 개를 더해보자. 두 개를 더해주면 16-2x라는 것은 두 개 더하면 16-2x는 두 개 더하면 6이 됩니다. 6이 된다는 거예요. 자, 16 빼기 6은 2x, 10은 2x가 돼서 x는 5가 되겠네요.